Opa! Esse aqui é meu prefeito. Esse aqui eu dou a patinha. Vem, vem. Tome.
브라질은 지금 선거철입니다. 후보자들은 그야말로 정신이 없는 시간이죠. 어떻게 하면 유권자들에게 자신을 한 번이라도 더 노출시킬까 머리를 쥐어짜고 있습니다. 그는 후보자의 사진을 보고 눈을 가리고 거부합니다.
Alora, pelo amor de Deus, não dou minha pata não. Sai daqui.
잘 알려진 정치인의 얼굴이 나타날 때까지 사진을 쳐다보지 않습니다.
Esse daí, não dou minha pata não, viu?
그러나 후보자는 개의 지지를 얻습니다.
Ô bicho rei feio, ô diabo podre, passa pra outro. Esse daí, quero nem ir pra carrocinha não, quero ser preso não, pelo amor de Deus.
이 장면은 포르탈레자 시장 후보인 셀리오 스타르트 캠페인 중에 보여진 장면입니다.
Passa pra outro.
아나운서의 도움으로 동물은 후보에게 선거표를 던지라는 목소리를 들었습니다.
Opa! Esse aqui é meu prefeito. Esse aqui eu dou a patinha. Vem, vem. Tome.
연극에서 참가자의 다리가 있는 사진이 유권자에게 보여집니다. 금발? 제발, 나는 내 발을 주지 않을 거야. 나가. 하나? 나는 내 발을 주지 않는다. 이봐 못생긴 벌레. 안녕 썩은 악마. 다른 곳으로 이동하십시오. 죄송합니다. 제 시장입니다. 그 사람을 위해 나는 발을 줄 겁니다. 애완동물 선거운동은 캠페인 내내 동물을 안고 있는 사진을 게시하거나 애완동물 옹호자로 자신을 표명한 반대자들에게 심하게 질문하고 비난했던 스튜다르트의 정치적 플랫폼으로 바뀌었습니다.